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그는 꽃과 같이 자라나서 시들며 그림자같이 지나가며 머물지 아니하거늘 이와 같은 자를 주께서 눈여겨 보시나이까? 나를 주 앞으로 이끌어서 재판하시나이까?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에서 낼 수 있으리이까? 하나도 없나이다. 그의 날을 정하셨고 그의 날수도 주께 있으므로 그의 규례를 정하여 넘어가지 못하게 하셨사온즉 그에게서 눈을 돌이켜 그가 품꾼같이 그의 날을 마칠 때까지 그를 홀로 있게 하옵소서. 나무는 희망이 있나니 찍힐지라도 다시 움이 나서 연한 가지가 끊이지 아니하며 그 뿌리가 땅에서 늙고 줄기가 흙에서 죽을지라도 물 기운에 움이 돋고 가지가 뻗어서 새로 심은 것과 같거니와 장정이라도 죽으면 소멸되나니 인생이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 있느냐. 물이 바다에서 줄어들고 강물이 잦아서 마름같이 사람이 누우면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하늘이 없어지기까지 눈을 뜨지 못하며 잠을 깨지 못하느니라. 주는 나를 스올에 감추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실 때까지 나를 숨기시고 나를 위하여 규례를 정하시고 나를 기억하옵소서. 장정이라도 죽으면 어찌 다시 살리이까? 나는 나의 모든 고난의 날 동안을 참으면서 풀려나기를 기다리겠나이다. 주께서는 나를 부르시겠고 나는 대답하겠나이다. 주께서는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기다리시겠나이다. 그러하온데 이제 주께서 나의 걸음을 세시오니 나의 죄를 감찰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주는 내 허물을 주머니에 봉이시고 내 죄악을 싸매시나이다. 무너지는 산은 반드시 흩어지고 바위는 그 자리에서 옮겨가고 물은 돌을 닳게 하고 넘치는 물은 땅의 티끌을 씻어버리나이다. 이와 같이 주께서는 사람의 희망을 끊으시나이다. 주께서 사람을 영원히 이기셔서 떠나게 하시며 그의 얼굴빛을 변하게 하시고 쫓아 보내시오니 그의 아들들이 존귀하게 되어도 그가 알지 못하며 그들이 비천하게 되어도 그가 깨닫지 못하나이다. 다만 그의 살이 아프고 그의 영혼이 애곡할 뿐이니이다. 아멘.
14장 말씀은 앞서 13장 20절부터 이어지는 욥의 기도에 관한 내용입니다. 엘리바스와 빌닷에 이어서 소발이 욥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세 친구의 이야기는 공통점은 이것입니다. 욥, 당신이 왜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지 아느냐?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게 있다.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것이 있다. 그러니 그것을 찾아내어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라고 권면합니다. 욥은 아무리 생각해도 자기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내가 도대체 하나님 앞에 무엇을 잘못해서 내가 이렇게 고난을 받을까라고 생각해 보지만 잘못한 것을 찾지 못하게 됩니다. 이 내용이 엘리바스와 욥의 대화, 그리고 빌닷과 욥의 대화, 그리고 소발과 욥의 대화가 계속해서 세 차례씩 반복되고 있는 내용이 27장까지 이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14장 말씀은 그래서 12장부터 이어지는 소발에 대한 욥의 대답, 이것이 13장 19절까지 이어지고, 이어서 13장 20절부터 14장까지는 욥이 직접 하나님에게 호소하는 내용. 도대체 하나님, 내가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왜 나한테 이렇게 가혹하게 나를 고통스럽게 하십니까? 라고 호소하는 내용이 13장 20절 이하에 기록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어제의 내용을 잠시 생각해 보면 13장 20절부터 28절까지 내용은 이것입니다. 먼저 욥은 하나님께 두 가지 조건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20절에 보게 되면 첫 번째는 자기 손을 주님의 손을 자기에게 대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21절 말씀이죠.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시오며. 두 번째는 주님의 위엄으로 자기를 두렵게 하지 말아달라라고 하는 것이죠. 21절 말씀, 주의 위엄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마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조건이 수락된 후에 하나님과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내가 무슨 죄를 얼마나 지었기에 이렇게 나를 고난을 겪게 하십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자신이 어렸을 때 기억하지는 못하지만 어렸을 때 지은 어떤 죄 때문에 나를 이렇게 고통받게 하시는 것은, 지금 이 고통을 나에게 주는 것은 하나님 합당하지가 않습니다라고 얘기를 하시고, 또 하나님 아무리 그렇더라도 어렸을 때 내가 기억하지 못하는 어떤 죄로 인하여 하나님 나에게 벌을 주신다고 하더라도 이건 너무 가혹하지 않습니까? 자녀들이 다 죽었고 재산이 다 빼앗기고 또 자기 아내마저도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 하면서 비난하고 떠났고, 또 자기 몸에 이렇게 기와장으로 몸을 긁을 만큼 이렇게 가렵고 종기가 나고 또 피가 터지는 이런 고통 가운데 사람의 몰골이 아닌 이런 형상으로 앉아 있는 것이 하나님 이게 합당한 것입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어서 14장 1절부터 12절까지는 하나님, 인간은 너무 연약합니다. 그리고 인생은 덫이 없는 것입니다. 금세 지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갖고 얼마나 살겠습니까? 하나님이 정해준 날수와 하나님의 정해준 일자에 따라 사는 이 덧없는 인생, 그리고 너무나 연약한, 그래서 도저히 하나님의 적수가 되지 못하는 나 같은 이런 인간을 향해서 왜 하나님은 그렇게 고통스럽게 하십니까? 이제는 제발 좀 놓아주십시오. 이제는 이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7절 이하에서는 나무를 보십시오. 나무는 그 나무가 죽은 것처럼 보이고 다 찍혀 나갔을지라도 어떻게 해요? 다시 때가 되면 움이 나서 또 가지가 나고 또 번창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인생은, 사람은 한 번 죽으면 장정이라 할지라도, 힘이 팔팔한 장정이라 할지라도 한 번 죽으면 끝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13절 이하에 보면 차라리 나를 스올로 데려가십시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차라리 나를 그냥 죽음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사는 것보다 죽는 게 더 낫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쭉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14장의 말씀입니다. 1절에서 6절까지 내용을 다시 한번 훑어보게 되면 욥은 인간이 연약함과 또 인생이 덧없다라고 하는 것을 다섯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4장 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왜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이라고 표현했을까요? 연약한 인간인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너무나 연약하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거죠. 특별히 여자는 연약한 그릇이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7절 말씀이죠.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줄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는 연약한 그릇과 같다라고 하는 거죠. 남자보다는 여자를 더 연약한 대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 연약한 여인에게서 태어난 인간은 너무도 연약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 인간은 어떻게 해요? 첫 번째는 생애가 짧고 사는 날이 아주 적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그 사는 날마저도 어떻게 해요? 걱정이 가득하다. 연약한 인간은 걱정이 많을 수밖에 없고 또 사는 날조차도 짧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또 세 번째는 2절과 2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는 꽃과 같이 자라나서 시들며 라고 되어 있어요. 인생이 꽃으로 비유되는 이유는 그만큼 허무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꽃이 피어서 질 때까지는 너무 시간이 짧다라고 하는 것이고, 꽃이 피었을 때는 볼만하지만 지면은 아주 볼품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또 그림자같이 지나가며라고 하는 것은 인생은 너무나 빨리 지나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다섯 번째는 인생의 사는 날수와 달수를 하나님께서 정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5절 말씀에 보면 그의 날을 정하셨고 그의 달수도 주께 있으므로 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인생은 덧없고 짧은데, 이런 짧고 덧없는 인생, 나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은 나를 왜 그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라고 이렇게 호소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7절에서 12절까지는 나무는 죽을지라도 다시 새싹이 돋는 것과 달리 인간은 한 번 죽으면 다시 살 소망이 없음을 강조함으로써 하나님, 나에게 자비를 이제 베풀어서 사는 날 동안만이라도 평안하게 살 수 있도록 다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라고 호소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13절부터 22절까지 내용을 보면 욥은 구원에 대한 소망을 이야기하면서도 또 하나님의 심판이 이렇게 계속되는 것에 대해서 혼란스러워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13절 말씀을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 말씀입니다. 시작. 주는 나를 스올에 감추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실 때까지 나를 숨기시고 나를 위하여 규례를 정하시고 나를 기억하옵소서. 주의 진노가 잠잠하여질 때까지 스올에 자신을 깊이 감추어 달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스올에 감추어 달라라고 하는 말은 무덤에 들어가게 해달라라고 하는 표현. 즉 이 말은 자신의 생명을 거두어 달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욥이 이 고통 가운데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바로 죽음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도 너무나 고통스러우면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너무나 몸이 아프고 특별히 폐암 이런 것들은 너무나 고통스럽다고 합니다. 죽을 때 너무나 고통스럽게 죽는다고 합니다. 이런 극한 상황에 닥치게 되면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사람들은 그렇게 표현합니다. 이것은 욥의 상태가 그만큼 고통스럽고 심각한 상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13절 이하에 보게 되면 차라리 하나님 나를 죽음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고 이 고통이 끝나게 해 주옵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호소합니다. 이어서 16절부터 22절까지 보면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 소망이 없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하나님 자기가 보기에, 욥이 보기에 하나님은 나에게 어떠한 소망도 허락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기에게는 이 고통만이 기다리고 있을 뿐이라고 말하면서 하나님 나를 이 고통 가운데서 제발 벗어나게 해 주옵소서라고 호소하고 있는 내용이 14장 전체에 걸쳐 기록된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욥은 이제는 더 이상 견딜 수 없을 만한 너무나 고통스러운 상황 가운데 빠져 있음을, 그 고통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내가 어린 시절에 지은 어떤 작은 죄 때문에 이렇게 힘들게 한다라고 표현하면서 하나님 제발 이 고통 가운데서 벗어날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시옵소서라고 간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은 이러한 욥과 같은 고통 가운데 빠져보신 적이 있습니까? 아니, 지금 그런 어떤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까? 그럴지라도 우리가 말씀을 알고 있는 것처럼 욥은 끝까지 인내하여 승리하는 삶을 살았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크고 작은 여러 가지 고통 가운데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중요한 것은 그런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끝까지 인내하고 견딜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끝내 승리를 거둘 수 있는, 정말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욥기 14장 말씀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이제는 너무나 고통이 견딜 수 없어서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라고까지 표현하고 있는 욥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는 과연 그런 고통 가운데 빠져 있는지, 우리는 욥보다 훨씬 못한 그런 작은 어려움에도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럴지라도 어떠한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의지하여 주님이 주시는 힘과 그 능력으로 이 모든 것들을 극복하고 헤쳐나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